뭐라고요? 우리 금융인데요. 신용카드 있으시면 서류는 필요가 없으시거든요.
우리 금융이요, 우리은행이요. 이금융권 캐피탈이에요. 저희는 저희는요 우리은행 캐피탈 쪽이라도 이금융권이요.
예, 캡틴 아메리카라고요. 등급 상관없이 추가 대출 가능하신데 필요한 자금 있으세요? 등급이요? 예, 예, 등급 몇 등급이어야 돼요?
등급은 상관없으시고요. 상관없어요.
예, 예, 연체 없으시고 또 보증인 대출 쓰시는 거 없으시면 가능하세요. 어, 저 수리 영역 칠 등급인데 괜찮죠? 또로로
이게 나부터 그냥 바빠 죽겠는데 대출을 하고 대출 권유를 하고 있어.
어, 또로 등급 몇 등급이어야